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5.4 평행선의 성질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학습 목표를 살펴보면 동위각과 억각의 뜻을 안다. 다음 평행선에서 동위각과 억각의 성질을 이해한다입니다. 자, 가장 중요한 학습 요소는 당연히 동위각과 억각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사실 제목은 평행선의 성질이지만 동위각과 억각을 주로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그럼 먼저 생각 열기를 살펴보겠습니다. 건물의 위치 설명하기. 자, 읽어보겠습니다. 재림이는 하람이에게 학교 주변에 있는 건물들의 위치를 설명해 주려고 합니다. 자, 오른쪽 그림에서 두 사거리를 기준으로 건물의 위치를 설명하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사거리를 기준으로 어떻게 설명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활동 1. 두 사거리를 기준으로 문구점과 은행이, 사거리를 기준으로 문구점이 이렇게 있고 사거리를 기준으로 은행이 이렇게 있다. 문구점과 은행이 같은 위치에 있다고 할 때, 그럼 편의점과 같은 위치인, 사거리를 기준으로 편의점과 사거리를 기준으로 편의점과 같은 위치는 경찰서겠죠? 경찰서가 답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 활동 2. 두 사거리를 기준으로 학교와 은행이 이렇게 엇갈려 있죠. 학교와 은행이 약간 엇갈려 있는데 안쪽에서 그러면 병원과 엇갈린 위치에 있는 건물, 병원과 엇갈린 위치, 학교와 은행이 엇갈려 있으니까 병원과 엇갈려 있는 건 당연히 편의점이겠죠. 자, 이제 우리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생각 1. 두 직선이 다른 한 직선과 만나서 생기는 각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자, 두 직선이 있는데 다른 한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거. 자, 방금 우리가 사거리를 기준으로 했던 그림, 이걸 길을 직선으로 우리가 보면, 자, 이렇게 수학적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두 직선이 어떤 다른 한 직선과 만나서 생기는 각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할 건데, 각이 몇 개나 생깁니까? 각이 8개나 생깁니다. 이 각을 이 사거리 문제에서는 어떤 사거리를 기준으로 이렇게 위치가 8개의 위치가 있겠죠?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두 직선을 현재 그림에서 8개의 각이 생긴다. 근데 8개의 각이 생기는데 요 사거리를 기준으로 뭔가 D와 H는 같은 위치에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죠. 당연히 그럼 A와 E, 서점과 병원도 사거리 기준으로 뭔가 같은 위치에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걸 보니까 수학에서도 이런 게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얘네들한테 뭔가 이름을 붙여주고 싶어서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걔네들이 바로 동위각, 억각이라는 애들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동위각, 억각이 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거리를 기준으로 이렇게 봤더니 아까 요거와 요게 같은 위치에 있다고 봤죠?
이 각 A와 각 E가 같은 위치에 있는 것 같은 게 아마 쉽게 보일 겁니다. 자, 이거는 뭐 대단한 논리적인 게 아니라 그냥 딱 보면 알 수 있는 직관적인 얘기입니다. 각 A와 각 E가 같은 위치에 있는 걸 알 수 있고, 각 B와 각 F가 같은 위치에 있는 거, 각 C와 각 G가 같은 위치에 있는 거, 각 D와 각 H가 같은 위치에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각 A와 각 E를 동위각이라고 하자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동위각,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을 동위각이라고 합니다. 그럼 현재 동위각이 몇 개가 있을까요? 동위각 4쌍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동위각이라는 걸 쓰이냐? 각 A의 동위각은 뭡니까? 하면 각 E가 됩니다. 거꾸로 각 E의 동위각이 뭡니까? 하면 각 A가 됩니다. 마치 뭐 A하고 B하고 친구처럼 A의 친구는 B다, B의 친구는 A다처럼 각 A의 동위각은 각 E, 각 E의 동위각도 각 A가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그래서 동위각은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다. 현재 그림으로 동위각은 4쌍이 생긴다. 자, 그 다음 엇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아까 사거리 문제처럼 각 C하고 각 E가 뭔가 엇갈려 있는 것 같습니다. 각 C하고 각 E가 엇갈려 있는 것 같다. 그 다음 각 B하고 각 H도 서로 엇갈려 있습니다. 그럼 우리 엇갈려 있는 이 각을 엇각이라고 하자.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여기서 현재 엇각은 두 쌍이 있습니다. 각 B와 각 H, 각 B와 각 H하고 각 C와 각 E 두 쌍만 존재합니다. 엇각은. 아까 동위각은 몇 쌍? 네 쌍이 존재했고, 이 그림에서 엇각은 딱 두 쌍만 존재합니다. 각 B와 각 H, 각 C와 각 E가 엇각의 관계가 있다. 그래서 각 H의 엇각을 구하라면 각 B가 되고, 각 E의 엇각을 구하라면 각 C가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냥 이건 보면 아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문제 1번 풀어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다음을 구하시오. 이 그림은 우리 아까 이 그림은 이렇게 돼서 옆으로 좀 90도 누웠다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사거리가 이렇게 존재하네요. 그러면 각 B의 동위각을 구하세요. 각 B의 동위각은 요게 되겠죠? 각 H, 각 F가 되겠죠? 각 B의 동위각은 각 F입니다. 그 다음 각 H의 동위각은, 각 H의 동위각은 뭐가 됩니까? 각 H의 동위각은 각 D가 되겠습니다. 아까 이게 답 안 했네요. 각 F, 그 다음 각 H의 동위각은 각 D. 그 다음 각 D의 엇각, 각 D의 엇각은 뭘까요? 이렇게 엇갈려 있죠? 이렇게 엇갈려 있으니까 각 F가 되겠습니다. 다음 각 E의 엇각은, 각 E의 엇각은 이렇게 엇갈려 있죠? 그러니까 각 C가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 평행선에는 어떤 성질이 있나? 아차, 요거 하나 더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각 B의 동위각은 각 F라고 했는데 우리 어떤 친구는 뭐 동위각 하면 뭔가 같다라는 동자가 있기 때문에 위치가 같은 건데 동위각은 무조건 각 크기 같은가 아닌가요? 라고 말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현재 이 그림에서 각 B와 각 F가 동위각인데 각이 같아 보입니까? 얘는 뭔가 90도는 안 되는 것 같죠? 얘는 90도는 넘는 것 같죠? 그런데 우리 그래서 얘는 90도 안 되고 얘는 90도 넘는데 우리 현재 각 B와 각 F가 동위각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정확하게 알아야 될 거, 동위각은 같은 위치에 있으면 동위각이지 동위각이라고 각이 무조건 같은 거 아닙니다. 그냥 같은 위치에 있는 그런 각을 동위각이라고 하지 동위각이라고 각이 절대 그냥 같다, 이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 평행선에는 어떤 성질이 있나요? 자, 요걸 좀 알아보려고 선생님이 방금 얘기했습니다. 동위각이라고 각이 무조건 같은 건 아니다. 자, 먼저 이 그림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두 개의 삼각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선을 그리고 또 비스듬히 따라 올라가서 이렇게 하나 그리면 우리 이것도 뭐 어떤 논리적인 증명이라기보다 그냥 이렇게 보면 이렇게 그려지면 두 개의 직선이 평행하겠죠? L과 M이. 예. L과 M이 평행해서 이렇게 그리면 평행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봅시다. 그럼 이 자가 그대로 올라가서 이렇게 그려지기 때문에 요각과 요각이 같아지겠죠? 요각과 요각이 뭡니까? 두 개의 직선을 이렇게 쭉쭉 연결하고 쫙 그렸을 때 이건 동위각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뭘 알 수 있느냐? 아, 이게 평행선이면 동위각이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평행선이면. 혹은 그 반대도 됩니다. 이게 동위각이 같으면 이게 평행선이 그려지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대단히 중요한 거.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실은 이게 평행선이 아니고 이런 것도 이렇게 쫙 그렸을 때 뭐 얘하고 얘하고 동위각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동위각이라고는 부르지만 이게 평행선이 아니면 동위각은 맞지만 각은 같지 않습니다. 그런데 얘하고 얘하고 평행하면 동위각이 같아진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야 됩니다. 평행하지 않아도 동위각은 동위각이다. 그런데 이왕이면 평행까지 하면 동위각 각 자체가 각이 같아진다. 각의 값이 같아진다. 그래서 평행선과 동위각이 이렇게 정의됩니다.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하면 동위각 크기는 서로 같다. 동위각 크기가 서로 같으면 두 직선은 서로 평행하다.
그래서 우리 이제부터 뭔가 같다라는 얘기는 문제를 내고 이걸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각이 같거나 어떤 규칙성이 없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이제 뭔가의 규칙성이 생겼습니다. 그럼 이제 이것도 문제화해서 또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문제 2번. L과 M이 평행하다. 평행하다고 했습니다. 그럴 때 각 A와 각 B의 크기를 구하여라. 자, 평행하면 동위각 크기가 같다. 동위각 크기가 같으니까 50도니까 각 A도 50도이다. 그런데 각 B는 어떻게 구할까요? 얘는 뭔가요? 얘는 막꼭지각입니다. 막꼭지각은 어떤 조건도 없이 무조건 같다고 했습니다. 그게 동위각 엇각하고 차이점입니다. 막꼭지각은. 막꼭지각은 무조건 같다. 동위각 엇각은, 엇각 얘기는 아직 안 했네요. <laughs> 동위각은 평행해야 같다. 그래서 50도, 이건 막꼭지각이라 50도입니다. 자, 여기서 마찬가지로 구해보면, 자, 요거하고 동위각이 뭡니까? 요거하고 동위각, 요게 LM이 평행하니까, 자, 요거만 봅시다. 요거하고 동위각은 여기가 100도가 됩니다. 그렇죠? 동위각이니까. 그럼 여기가 100도면, 우리 평각 180도에서 100도 빼주면 각 A는 80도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 쭉쭉쭉 얘하고 얘는 그냥 동위각이죠? 그러니까 그냥 B는 120도. 자, 한 번만 더 정리해보면 여기는 50도, B도 50도. 자, 여기 A는 뭐야? 동위각을 빼주면 180도에서 그럼 80도가 나오고, 여기 B는 얘하고 동위각이니까 120도다. 80도, 120도. 자, 단순한 문제였습니다. 자, 그 다음 엇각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 아까 이게 평행하면 A하고 B가 같다고 했죠. 지금 LM이 평행하다고 봅시다. 평행하면 A하고 B는 동위각이라 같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C하고 B하고 관계를 보면 무슨 관계입니까? 막꼭지각이죠. 막꼭지각이니까 또 C하고 B는 무조건 같죠. 잘 보세요. A하고 B하고 같다. B하고 C도 같다. 그러므로 A하고 C도 같다. 이게 뭡니까? <laughs> 이게 그 유명한 3단 논법입니다. A하고 B하고 같다. B하고 C도 같다. 그러므로 A하고 C도 같다. 그래서 평행하면 A하고 C가 무슨 관계입니까? A하고 C는 엇각입니다. 그래서 엇각은 알고 봤더니 엇각이라는 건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동위각의 막꼭지각이 엇각이다. 그래서 엇각은 동위각의 막꼭지각이므로 동위각이 같으면 막꼭지각 무조건 같으므로 두 직선이 평행하면 결론! 엇각도 같다. 엇각도 같다. 가끔은 동위각이 같은 건 뭐 너무너무 당연하니까 뭐 쉽게 아는데 엇각이 같은 걸 놓치는 사람 학생이 있습니다. 엇각도 같았어? 이렇게 나중에 한참 공부하고 나서 얘기하는 친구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평행하면 동위각도 같고 평행하면 엇각도 같다. 단 평행하지 않으면 평행하지 않으면 실제로 동위각 엇각이 다릅니다. 그렇지만 평행하지 않더라도 동위각 엇각이라고 부르기는 한다. 요거 작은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엇각을 한번 더 정리해보면 두 직선이 평행하면 엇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 왜냐? 동위각의 맞꼭지각이므로 엇각의 크기는 같다. 그 다음에 엇각의 크기가 같으면 또 마찬가지로 두 직선은 평행하다까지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3번 함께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L과 M이 이미 평행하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럴 때 각 A와 각 B의 크기를 각각 구하시오. 자, 평행하면 엇각 같다고 했죠? 엇각 같다고 했으니까 각 A는 당연히 50도. 다음 180도에서 50도 빼주면 130도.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각 A는 50도, 각 B는 130도. 자, 여기서 봅시다. 여기서 요거하고 엇각은 요게 되겠네요. 60도니까 여기 60도. 그래서 각 B는 먼저 또 180도에서 빼주면 120도가 되겠죠? 그 다음은 우리 이게 평각이 180도인데 이게 55도, 60도입니다. 두 개 더하면 115도죠. 115도. 그럼 180도에서 115도 빼주면 여기는 65도 나오는 것 같네요. 65도. 그쵸? 여기가 65도라는 얘기는 엇각인 여기도 65도다. 그래서 여기서 각 A는 65도, 각 B는 아까 120도 나왔죠? 그래서 이렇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다 끝났네요. 오늘 동위각 엇각 다 살펴봤는데 생각을 나누는 의사소통, 이것도 내용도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무슨 내용이냐? 여기서 이 그림에서 아직 얘가 평행한지는 모릅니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L과 M이 평행한지는 모르는데 얘하고 얘하고 더했더니 180도가 되더라. 무슨 얘기냐? 얘가 50도면 130도가 되고 얘가 뭐 80도면 100도가 되고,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더하면 무조건 180도가 나오더라. 그럴 때 우리 얘하고 평행하다고 얘기할 수가 있을까? 자, 그러면 우리 얘하고 얘하고 더해서 180도라는 얘기는 사실은 얘하고 얘에서 180도가 이미 됐습니다. 문제에서. 근데 얘하고 얘 더해도 180도 돼야 되는 건 너무나 다 잘 알죠? 평각 때문에. 그러니까 얘하고 이 각을 어떤 C라고 할 때 A하고 C하고 더해도 180도, A하고 B하고 더해도 180도. 그러니까 당연히 C하고 B는 같아져야 되겠죠? 같아져야 되니까 B하고 C하고 같아지니까 이거 둘 더해서 180도라는 얘기는 항상 이 각과 이 각이 같아진다. 그러므로 두 개 더하기만 하면 180도라는 얘기는 L과 M이 평행하다라고 무조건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여기가 60도, 120도 나오면 아, 얘 평행하네 라고 결론을 내려도 된다는 말입니다.
알겠죠? 자, 이거에 대한 설명 똑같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두 개 더하기만 하면 180도 되면 무조건 L과 M은 평행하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 자, 오늘 마지막 정리하면 우리 평행선들이 있습니다. L과 M이 이렇게 평행합니다. 이번엔 여기 L과 M이 이렇게 나왔네요. L과 M이 평행하고 어떤 직선이 지날 때, 그럴 때 이런 것들은 동위각이라고 하는데, 평행하면 동위각이 같다. 또 평행하면 엇각도 같다. 엇갈린 각을 엇각이라고 합니다. 엇갈린 각. 그래서 평행하면 동위각, 엇각이 같다라는 게 오늘 수업의 가장 중요한 주제였습니다. 자, 동위각, 엇각은 막꼭지각과 함께 세 각이 굉장히 문제에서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